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당대표 출마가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다. 한 위원장은 이재명 대표의 측근이었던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대북 송금 사건 일 심 재판에서 구 년 육 개월의 무거운 실형을 선고받자 사흘 연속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직격했다. 헌법 팔십사 조 해석상 중대한 범죄로 재판을 받는 사람은 대통령이 된다 해도 선거를 다시 해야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한 위원장의 주장이다. 진중권 광운대 특임 교수는 한 위원장이 제기한 헌법 팔십사 조 논쟁과 관련 자칫하면 대한민국이 내란 상태에 빠질 수 있다. 법원은 이재명 대표의 재판을 질질 끌지 말고 신속하게 결론을 내려야 한다며 한 위원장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었다. 한 위원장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환기시키면서 몸풀기에 나서자 당 안팎에서는 한 위원장의 페이스북 메시지가 사실상의 출사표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대표로 출마할 경우 그를 대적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보수 지지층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당대표 한동훈을 지지하고 있는 현실에서 차기 당대표는 한동훈으로 굳어지는 분위기다. 한동훈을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있는 용산으로서는 한동훈이 대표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고 있다. 가장 먼저 검토된 것은 당심에서 압도적 지지를 받고 있는 한동훈을 견제하기 위해 당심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 현행 룰을 민심과 당심을 섞어서 반영하는 룰로 바꾸는 안이었는데, 현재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는 안은 민심과 당심을 삼 대 칠 비율로 반영하는 것인데, 문제는 이렇게 해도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는 데는 변함이 없다는 사실이다. 유승민 의원 정도가 나름의 대항마가 될 수 있지만 민심 백 퍼센트 반영이 아닌 한 유승민도 한동훈의 적수가 될 수 없다. 유승민도 용산으로서는 그다지 반길 상황이 아니라 민심 삼십 퍼센트 정도 반영으로 결론이 나는 분위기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는 것을 견제하기 위해 용산이 검토한 두 번째 안이 지도체제 변경이다. 현행 지도체제는 당대표에게 권한을 몰아주는 이른바 단일 지도체제인데 대표의 권한을 분산시켜 한동훈을 견제하겠다는 의도다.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이 제안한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지만 속내를 보면 용산의 생각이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 황 위원장이 제안한 것은 부대표제 도입이다. 전대에서 일 위를 한 후보가 대표가 되고 이 위를 한 후보가 부대표인 수석 최고위원이 되어 권한을 분산시키고 대표 궐위 시 수석 최고위원이 대표직을 승계한다는 안인데 당 지도체제를 사실상 이 인 집단 지도체제로 바꾸는 것이다. 황 위원장은 지금까지의 전례를 볼 때 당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수시로 비대위가 들어섰는데 부대표제를 도입하면 그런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이다. 명분은 그렇게 내세우고 있지만 사실상 한동훈을 견제하고 힘을 빼려는 의도라는 것을 삼척동자도 다 알고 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는 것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가운데 한 위원장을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있는 용산이 검토하고 있는 지도체제 변경에 대해서는 여론이 부정적이다. 집단 지도체제를 도입하면 집권여당이 봉숭아 학당처럼 될 것이라는 비판이 대표적이다. 한 위원장의 대표 권한을 줄이기 위해 집단 지도체제를 검토했다가 그럴 경우 유승민 의원이 지도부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를 막기 위해 내놓은 안이 이인 지도체제다. 대선 이 년 전 대표 사퇴 규정 때문에 한동훈 당대표가 물러나면 친윤계의 수석 최고위원이 자기 지방선거 공천권을 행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친윤계의 지지를 받고 있다. 하지만 이 또한 집권여당 입장에서 좋은 방안은 아니다. 두 사람의 갈등이 상시적으로 노출될 수 있고 당이 지리멸렬 상태로 빠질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의회를 장악하고 있는 민주당에 맞서야 하는 소수당인 국민의힘 입장에서 그런 내분까지 생기면 통제불능 상황에 빠질 수도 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 갖은 수를 다 동원했지만 실패한 용산의 입장에서 검토한 대표 선거 룰 개정, 지도체제 변경 등이 약발이 전혀 먹히지 않는 상황이 되자 용산은 각자 도생의 길을 모색하고 있다. 당은 당, 대통령실은 대통령실, 각자 일을 하면서 공적인 차원에서 협조할 것은 협조하는 안이 최종적으로 검토되고 있다. 특히 보수 언론이 칼럼이나 사설 등을 통해 부정적인 반응을 쏟아내자 용산과 친윤이 두 손 두 발 다 드는 모양새다. 조선일보는 사설을 통해 국민의힘이 총선 패배 두 달이 다 되도록 쇄신 방안 하나 내놓지 못한 채 허송세월하고 있다고 말했다. 신문은 이십이 대 국회 첫 워크숍에선 반성과 혁신 대신 똘똘 뭉치자는 구호를 외치고 술잔을 돌리고 백팔 석은 굉장히 큰 숫자라는 궤변을 늘어놓고 있다. 국회에서는 민주당이 독주를 하고 있지만 국힘은 같은 당 한동훈 견제에만 골몰하고 있다며 강도 높게 비판했다.